개를 배려한 저만의 어떤 방법과 어떤 이런 것들이, 네, 저도 좋고 개도 좋아야 되기 때문에 개, 개를 초점으로 두고 이렇게 저렇게 사시는 분들도 있어요. 저, 저, 저쪽에 사시는 분들은 아마, 아마가 아니라 저한테도 이제 말씀을 그때 했던 것 같은데, 개 때문에 집을 이쪽으로 옮기셨다. <coughs> 집이 있는데 개를 자유롭게 키우고 싶어가지고 뭐 넉넉하신 거죠. 뭐 아주 형편이. 그래서 저런 공간을 근린상가 한 이백 평 시설, 뭐 예전에 여기 터를 진작부터 여기다가 이제 터를 만들어 놓고 사시긴 했는데, 그렇게 이제 말할 정도로 개에 대한 그 사랑이 엄청납니다, 진짜. 네, 네. 어쨌든 저거 <laughs> 저는 그 정도는 아닐지라도 그래도 예? 밭에 사실 저 앞에 있는 개가 너무 짖어요. 아, 아주 그냥 진짜 아주 그냥 이웃 잘 만나는 것도 복인데 개, 제, 개를 키우는 이웃 잘못 만나면은, 그래서 저도 방어용으로 우리 강아지가 어떻게 하다가 기회가 생겨서 여기 오게 돼갔는데, 얘는 너무 순댕이고 짖질 않아. <laughs> 그리고 경계심이 없어. <laughs> 아무나 보면 다 좋아해. 꼬리치고. 아, 참네. 그래서 완전히 좀 허당입니다. 허당. 강아지가. 혹시 저희 <laughs> 로코리를 키우고 싶으신 분은 없나요? <clears throat> 네, 농담이고요. 어쨌든 개가 순둥순둥한 정도가 아니라 이제 천사예요, 천사. 개천사. <laughs> 순해가지고 그냥, 네? 어, 야! 왜 올, 나 들어올라 그래. 얘 너 들어오면 또 개털 나 다 날려서 안 돼. 자, 오늘은 요렇게 해가지고, 아, 제가 또, 자, 이제 촬영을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우리 로코리도 오늘 하루 잘 보내고, 여러분들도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